우리 몸과 마음에 청량감을 주는 오이물은 아주 저렴한 비용으로 매우 놀라운 효과를 볼 수 있는 그야말로 가성비 갑의 천연 기능성 워터가 아닐까 합니다. 다양한 레시피로 누구나 쉽게 만들어 즐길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우리가 상상도 하지 못했던 놀라운 기능을 제공하는 오이물 효능을 정리해 보았습니다. 오이에는 각종 비타민과 미네랄은 물론 각종 식이섬유 및 식물 영양소가 풍부하여 특히 등산객들에게는 필수품이라 해도 과언이 아니며 다이어트 식품으로도 각광을 받고 있습니다. 오이 자체로도 매우 훌륭하지만 보다 쉽고 간편하게 그리고 좀 더 우아하게 즐기기 위해 이미 많은 분들께서 오이물을 드시고 계십니다. 또한 미리 오이물을 만들어 밀폐 용기 또는 유리병에 보관해 두었다가 어디를 가든 쉽게 휴대할 수 있으며 신선하고 활기찬 느낌을 하루 종일 느낄 수도 있습니다. 일. 유해 독소 배출. 만병의 근원이라고 할 수 있는 체내 독소. 그래서 이미 많은 분들은 체내에 쌓인 독소를 효과적으로 배출하기 위한 다양한 방법들을 동원하고 계십니다. 그 중에 한 방법으로 오이물을 마시는 것은 가장 경제적이면서 효과적인 방법이 아닐까 생각됩니다. 오이의 높은 수분 함량은 인체에서 유해한 독소를 제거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정기적으로 섭취하면 신장 결석을 녹일 수 있다고도 합니다. 이. 천연 비타민 및 미네랄 공급. 오이에 함유된 비타민과 미네랄을 듬뿍 담고 있는 오이물은 갈증 해소에도 좋지만 체내 미네랄 공급을 통한 균형적인 밸런스를 유지하는 데에 상당한 도움을 줄 수 있다고 합니다. 여기에 레몬을 곁들이면 보다 상큼한 맛은 물론 레몬의 영양분까지 공급되어 그야말로 완벽한 기능성 워터의 탄생이 아닐까 생각됩니다. 삼. 항암 작용. 오이 속에 함유된 큐커비타신은 통제할 수 없는 세포 분열을 일으키는 분자를 차단하여 항암 효과가 있으며 리그난은 유방, 난소, 자궁, 전립선 암과 같은 에스트로겐 관련 암과 싸우는 데 도움을 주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오이물 효능을 꾸준히 즐기시기 위해 미리 냉장 보관하시고 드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는 것 같습니다. 사. 체내 충분한 수분 공급. 물론 일반 물이나 생수를 마시는 것도 좋지만 뭔가 특별한 것을 기대하시는 분들에게 오이물은 그 효과적인 대안이 될 수 있습니다. 사실 저도 개인적으로 그냥 맹물을 규칙적으로 마시라고 하면 왠지 의무감 같은 것이 들어 부담이 되는데 이렇게 오이물 나만의 취향에 맞게 만들어 마시게 되면 체내 충분하면서도 퀄리티 있는 수분이 항상 공급되어 신진대사에 많은 도움이 되는 동시에 체내 모든 세포들을 활동적으로 유지하는 데에 많은 역할을 한다고 합니다. 오. 체중 감량에 도움. 보통 식사 전에 물 한 컵을 미리 마셔둠으로써 식욕을 억제하여 다이어트에 도움을 받는 방법도 있습니다. 하지만 뭔가 허전한 기분이 드는 것은 저만의 생각은 아닐 것이란 생각이 듭니다. 이때 오이물을 마시게 되면 기본적으로 오이에 함유된 각종 영양소와 충분한 수분을 공급받아 식욕을 억제하고 포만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육. 소화기능 향상. 속이 더부룩할 때마다 소화제나 위장약을 찾는 것은 여러모로 우리 몸에 좋지는 않을 것입니다. 또한 소화기는 평소 꾸준한 관리를 통한 건강 유지가 중요할 텐데 오이물은 이러한 소화 시스템이 잘 유지되도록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오이에 함유되어 있는 풍부한 식이섬유는 많은 건강 문제, 소화 불량, 위염 등을 막아줄 뿐만 아니라 좋은 소화 기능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요모조모 따져보아도 오이물 효능은 정말 놀랍기만 합니다. 칠. 혈압 조절. 다른 영양소들 중에서도 비타민과 미네랄은 가장 기본적으로 체내 질서 유지를 하는 데 많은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정상적인 혈압을 조절하는 데 주요한 기능을 하고 있는데 바로 그러한 성분이 오이에 풍부하고 그러한 오이를 이용하여 만든 물을 꾸준히 마시게 되면 자연스럽게 혈압도 조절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팔. 두뇌 건강을 향상시킵니다. 오이에서 발견되는 소염성 플라바놀로 알려진 피세틴은 뇌의 기능과 기억력을 향상시키는 데 도움을 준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물론 오이 말고도 더 좋은 식품들이 두뇌 건강을 지켜주겠지만 오이물에도 우리의 두뇌를 좀 더 건강하게 만들어주는 성분이 들어있다고 하니 정말 놀랍지 않을 수 없습니다. 구. 피부 및 근육 건강 개선. 정말 알아보면 알아볼수록 계속 나오는 오이의 놀라운 효능인데요. 오이 속에 함유되어 있는 실리카는 피부와 근육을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예전에 어떤 지인으로부터 들은 이야기인데 피부 미용을 위해 오이 마사지를 하느니 차라리 오이를 먹는 것이 더 효과적이라는 말을 들을 것 같기도 합니다. 우리가 평소 즐겨 먹는 오이에 이렇게 다양하고 훌륭한 영양성분과 효능이 있는 줄은 저도 이제서야 알았습니다. 특히 오이물을 만들어 마시게 되면 맛은 물론 건강까지 챙길 수 있으니 많이 애용하여 오이물 효능을 충분히 즐겨야겠습니다.